영상 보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스컬스컬.
아, 우승하면 해야 되는데. 야, 길 좀. 야, 길 좀. 어디가? 길 좀. 야, 우리 팀이잖아. 야, 피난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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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? 나무 까빠? 일로와. 아, 이게 안 닿네. 한번 중앙으로 가볼까? 일 대일은 내가 불리해. 핑이 안 좋기 때문이지. 오케이. 자, 마법봉 발휘하라! 오케이! 이 자식 일로와. 마법봉 발휘하라! 오케이! 아, 왜 안 죽어? 오케이! 와, 애매 여섯 개. 스컬! 너 일로와. 너 일로와, 임마. 빠르네. 일로와. 한 번, 한 대만 더! 한 대만 더! 어, 왜 이렇게 빨라, 이 자식. 오케이! 와! 임마, 일로와. 나도 곱살이, 나도 곱살이. 에헤헤. 아, 핑 진짜. 오케이. 아, 핑 개 쉣이네. 오, 기타. 땡땡땡땡땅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잠시만, 초록색 두 명? 못 참겠는데? 오케이, 떨어져! 오케이. 초록색 전멸. 저 지금 뭐야? 언제 왔대? 와! 오케이! 와! 야, 우리 팀, 와우, 이 사람 뭐야? 야, 저 사람보다 킬 더 많이 하겠어. 욕심이 생기는구만. 자, 슈아빠! 아, 발 헛디뎠어. 에? 아이, 뭐, 안녕하세요? 오! 야! 아이, 진짜 말을 해야지, 임마. 아, 기다리고 있었잖아. 야, 씨가 일로 와봐. 어? 아파, 안 아파? 말해봐. 아파, 안 아파? 오케이. 아, what the fucking이야. 피해주고. 아이, 노래 좀 꺼져봐! 시끄러워 죽겠네, 진짜. 오, 야, 싸우고 있다. 아! 자식이 어딜. 오케이, 우리 팀 잘한다. 오케이, 안착했다. 오케이!
야, 우리 팀, 야, 이십일 킬 누구야, 저 사람? 에지고 제리는데? 와, 이거 못 참겠는데? 가보자. 할 수 있다. 아니, 보여? 아니, 보여? 아니, 안 보이잖아! 진짜 저 눈썰미 좋은 놈이 진짜. 야, 우리 팀 여포 보소. 우리 팀 여포 보소. 화력 지원, 화력 지원. 화력 지원 이렇게 해줘야 돼, 가끔씩. 야, 결국은 이렇게 서든 데스로 가는구만. 저 자식들 저거 세 명이잖아, 어떻게 해? 와우, 그렇지. 다시 나와주네요, 결국은. 우리 팀 개고수 스컬.
What the fuck? 죄송합니다.